자, 오늘이 2020년 4월 29일, 4월도 다 끝나가네요. 자, 이 앞전에 와가지고 비 맞고 우박 맞고 눈 맞고 돌아간대. 또 가겠습니다. 그쪽으로 거긴 좋아요, 산이. 그쪽 나무가 좋아서 또 글로 가겠습니다. 자, 발견! 황철나무 상황. 황철나무가 넘어져 있네요. 여기 있죠? 황철나무 상황. 이거 향 좋습니다. 이거 딱 합니다. 자, 쫄병에 따보겠습니다. 이 끝에를 여기를 딱 쳐야 돼. 잘 쳐야 돼. 아니면 깨진다. 잘 쳐야 된다. 땅땅땅. 오케이. 향 맡아봐. 향 어때? 좋지? 쭉 따갑니다. 저기서 어제 저번에 들었던 그 노루가 계속 짖고 있네요. 안 가고. 저기 <laughs> 왜 그럴까? 깡깡. 여기 보세요. 이 자작나무 말고 지금 나오려고 그래요. 그죠? 생길라고 지금요. 자, 이것도 한 1, 2년 정도 되겠죠? 이렇게 쫙 이제 생깁니다. 그죠? <laughs> 아직 못하죠? 버립니다. 자, 발견! 자작나무 종말구 많죠? 이게 원래 자작나무입니다. 이거. 그죠? 요 자작나무 종말구 따갑니다. 자, 발견! 자작나무 발상! 말굽도 있었지. 그죠? 자, 쫄병 자작나무 발상 따고 그 위에 말굽 받고 밑에 봐서 깨끗한 것만 따. 뒷면 봐봐. 깨끗해? 아, 버려. <laughs> 그래갖고 봐봐. 고와 좋아. 그건 가져가고 그 뒤에 말굽 있지. 말굽 밑에 깨끗한 것만 따. 오케이. 자, 또 발견. 와, 이 보세요. 자작나무 정말 하나 걸고 큰 거죠. 와, 그죠? 요, 이야, 많다. 소나무 있고. 오, 뒷면도, 와, 대박. <laughs> 하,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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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따갑니다. 다 따갑니다. 헐, 늪에 빠져버렸어. <laughs> 엄청 늪이 엄청 깊네. 아, 빠져버렸다. 에이, 헐. 아이, 갑니다. 저기 뭐 있거든요. 저 말굽도 있거든요. 자작나무 정말구. 그냥 막이 아닙니다. 자작나무 정말구 많죠, 여기. 오케이, 다 따갑니다. 또 발견. 자, 제가 따놨거든요. 보세요. 자, 정말구. 따갑니다. 저, 여기 많죠. 오, 큽니다. 정말구. 저입니다. 따갑니다. 아싸. 또 화산입니다. 화산. <laughs> 이야, 정말 보세요. 크죠? 엄청 큽니다. 수정도 좀 되는데요. 저 밑에도 또 그래요. 와, 이 중국에도 또. 아하, 또 화산. 이거 하면, 이거 하나면 한 사람 가방 채웁니다. 오케이, 따갑니다.
자, 또 대박. 바로 그 옆나무. 우와, 보세요. 정말 엄청납니다. 말 중에 제일 좋은 자작 종말구입니다. 여기 보세요. 우와, 여기 보세요. 이 밑에도 대박, 대박, 대박. 이거 다 따가면 대박이다. 이걸로 하면 가방 또 채웁니다. 와, 많다. 다 따갑니다. 자, 이 나무에서 열심히 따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앉아 놉니다. <laughs> 따라고. 저는 발견만 합니다. <laughs> 자, 또 발견. 자작나무 종말구 쭉 있죠? 자, 그건 아무도 아닙니다. 이거 보세요. 얼마나 큰가 보세요. 예, 야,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오, 저 뭐야? 뒷면부터, 뒷면도 있어요. 뒷면도 있고, 뒷면도 있고. 오, 다 따갑니다. 오케이. 엄청납니다. 자, 쫄병이 뭐 하나 따왔거든요. 저거 소란 잔납이에요. 근데 뒷면 별로 안 좋죠? 예, 에이, 별로 안 좋네요. 버리겠습니다. 이런 거 안 땁니다. 자, 발견. 배경지 상나보자. 저 세 개 있죠? 그죠? 좀 높습니다. 뭐, 따겠습니다. 긴장대에서 아, 네 개네. 하나, 둘, 셋, 네 개. 따갑니다. 자작나무 배경지. 자작나무 말고. 이게 원래 자작나무야. 하얀 것은 만주 자작나무요. 보이시죠? 요, 이 나무에. 와. <laughs> 대박. 크다. 그죠? 따갑니다. 다 따갑니다. 자, 드디어 폈네요. 깽깽이 풀 맞죠? 이쁩니다. 깽깽이 풀. 드디어 폈습니다. 활짝 폈네요. 자, 보세요. 그죠? 자, 많이 폈습니다. 깽깽이 풀. 자, 색깔 이쁘죠? 다 깽깽이 풀이네. 여기도 보이고, 자, 계속 갑니다. 자, 일엽초도 이제 보이나요? 일엽초. 봄 되니까 이래도 이제 딱 폈네, 잎을. 원래 이게 겨울에는 딱 어물었다가 봄 되면 딱 피거든요. 폈네요. 따뜻한 집, 따뜻한 데서. 햇빛 잘 받으니까. 일엽초. 자, 또 발견, 또 발견. 자작나무 정말고, 여기 쪽 있죠? 자, 여기 있죠? 쭉 있죠? 요, 따갑니다. 자작나무 정말고. 자, 보세요. 여기. 자작나무 많죠? 만주 자작나무. 여기서 오늘도 도 닦고, 열심히 도 닦고 있습니다. 자, 또 발견. 자작나무 정말고, 여기 있죠? 따갑니다. 오, 자, 쫄병 가방 채우고, 가방 채우고, 저쪽도 있어, 저쪽도. 오케이, 따갑니다. 자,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오늘 너무 많이 따봤네. 근데야, 가봐. 자, 보세요. 가방 가득 채웠죠? 가득 채우고, 저기도 가득 채우고, 또. <laughs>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열심히 오늘도 열심히 산에서 도 닦고 이제 집에 가면 내려갑니다. 얼음 건너서, 얼음. 오늘 아주 대박 났어, 대박. 어이, 얼음. 어이, 어이. 아, 두껍다. 아, 두껍죠. <laughs> 한참 걸리겠죠, 녹으려면. 어이. 자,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감사합니다.